북한의 빛과 그림자. 평양 고급식당 옥류관 입구 주변인데 건물들의 외관이 모두 깨끗합니다. 옥류관으로 들어가는 식객들의 외모도 고급 식당만큼이나 깨끗합니다. 제법 고급 차량들도 보입니다. 압록강변 중국의 단동시에 진출한 북한 육영식당 복무원들의 공연이 진행되고 있나 봅니다. 이번 항저우 아시안게임에서의 북한 응원단입니다. 그러나 이와는 대조적으로 국경의 북한 동네는 과거에 머문 채 옥류관 냉면도 아시안게임 응원도 모르는 듯합니다. 강변 철조망이 지키고 있네요. 장백현 건너 혜산시가 최근 4, 5년 사이에 고층 건물들이 늘었답니다. 그렇지만 두만강변 백촌에는 19세기 풍경입니다. 정말 시골스럽습니다. 아기 업은 안악의 강변 우물가가 포착됐네요. 지금 북한에는 발전과 정체가 혼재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